네 안녕하십니까. 자, 그 사실 김경준 씨 출소 소식은 우리 주진우 기자께서 페이스북에 올리 시기 전에는 아무도 몰랐어요. 단독 페이스북이었습니다. 아 단독 페이스북 포스트. 네. 예. 자, 일단 김경준 씨가 만기 출소했다는 것도 사실 좀 놀랍습니다. 김경준 씨가 지금 감옥에 간 지가 8년이 넘었어요. 예. 8년이 넘고 9년이 다 돼가는데요. 예. 사실은 8년 복역을 하기로 했는데 100억 원을 그 추진금을 내지 못해서 노역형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게 다 끝난 게 어제였습니다. 아, 하루 얼마씩 해서 노역이었습니까? 네, 하루에 2천만 원씩 했습니야 이거 황제 노역이란 이야기들을 법한데요? 그렇습니다만 그렇게 그 법률이 정한 바에 따라서 노역을 하고 지금 노역이 끝나서 만기 출소하게 됐습니다. 예, 만기 출소를 했는데 곧바로 또 추방이 됐죠? 네. 외국인 가운데 이렇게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 좀 문제가 있을 경우는, 그, 감옥에 살거나 감옥에 살다가 추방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예. 이 경우는 조금 특별한 것이, 김경준 씨가 한국에 남고 싶다고 얘기했어요. 아. 한국에 남아서 진실을 밝히고 싶다는 얘기를 가족과 그리고 주위 지인들한테 전했는데, 그게 무시된 채로 청주 외국인 보호소에 하루 인계됐다가 내일 그 아시아나 항공편으로 그 미국으로 추방됩니다. 아, 뭐, 미국으로 추방돼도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길은 열려 있지 않습니까? 네, 얼마든지 있죠. 예. 어, 사실 김경준 씨는 BBK의 주범이, BBK의 주인이 이명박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예. 서류를 하나 들고 왔었어요. 그러니까 음. 이면 계약서였죠. 김경준 씨와 이명박 씨 간에 이렇게 BBK 그 LKE뱅크 관련된 서류를 하나 가져왔었는데 예, 예. 검찰에서 어, 당신이 이명박을 빼주면 예. 조금만 살게 하겠다. 그리고 누나나 가족들이 불리익을 당하지 않겠다. 이런 회유를 하면서 자기의 진술을 번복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면계약서에 대한 진술을 번복하면서 김경준이 거짓말쟁이가 됐죠. 그러면서 이명박은 자유로워졌고 김경준 씨가 모든 죄를 다 본인의 것으로 뒤집어쓰고 감옥에 갔죠. 그때 아. 주인검사가 김기동 검사입니다. 예. 김기동 검사는 얼마 전에 노승일 씨가 청문회에 나와서 차은택의 뒤를 봐주던 검사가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은 김기동이었다. 이렇게 진술했죠. 아 동일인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아니. 그 저도 그때 일이 기억이 나는데 이면계약서와 관련해서 이거는 그냥 내가 만들어낸 거다. 이명박은 무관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김경준 씨가 자백을 한 그런 상황이 되면서 에 좀... 예, BBK가 아예 김경준의 사기극으로 그 끝났는데 예. 사실은. 그이면개 역사를 하나 들고 오면서 이게 모든 사실을 밝혀줄 것이다. 이렇게 들어왔었어요. 그 완전히 황당하게 입장을 180도 바꾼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리고는 에리카 김 씨하고 김경준 씨하고 사실을 얘기하겠다고 얘기하다가 네. 갑자기 진술이 바뀌면서 거짓말쟁이가 되면서 네. 어, 검찰이 이명박을 제외하고 그다음에 네. 김경준한테 모든 죄를. 저 뒤집어 씌었었죠. 제가 그때 LA에서 에리카 김씨를 만나고 예. 에리카 김씨한테 입수한 메모를 한장그 공개했었습니다. 그래서 예. 검사들이 이명박을 두려워해요. 예. 이명박 이름을 빼주면 자기야 3년만 살게 해주겠죠. 안 그러면 7년. 이렇게 하면서 뒤에서 그 검사가 회유 협박하는 부분을 통과했었죠. 그 BBK 메모는 BBK 특검으로 이어졌었는데 그때. 어 정권 초기였지 않습니까? 예. 아, 아시다시피 인수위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이명박 대통령 당선자가 가장 힘이 있을 때여서 예. 검사들이 벌벌 키웠고 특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음. 꼬리곰탕한 그릇 먹고 수사를 <laughs> 끝내버렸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 지금의 그 박영수 특검과 비교해보면 은 정말 보잘 것 없는 특검이었습니다, 그때. 그 특검은 다시 특검을 해야 될 정도였습니다. 예. 특검을 상대로 특검을 해야 될 그런 지경의 특검이었는데. 자, 그렇다면은 김경준 씨가 이제 뭐, 진실을 폭로하겠다. 8년 만에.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그렇다면 그 이면 계약서는 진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이면 계약서는 진본이라고 그때도 얘기가 돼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도장이. 예. 뭐 인감 도장이 아니다, 뭐 뭐가 아니다, 이게 조작됐다. 이게 그때 그 새누리당의 클린 정치위원회라고 통준표 네. 지금 후보가 꾸려서 했었습니다. 항상 그래서 틀린 정치위원회라고 많이 말이 많았는데 예. 그때도 조사한 결과 그 도장은 그 꿈이 맞았어요. 그러나 몇개 도장 중에 하나였었죠. 음. 도장이 아니라. 예. 그래서 그 이면 계약서는 진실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근데 나중에 밝혀졌죠. 기획 입국설도 그렇고 음. 그다음에 교도소 편지도 그렇고 김경준을 그 음해하던 그런 모든 내용들이 새누리당에서 주장하던 거의 모든 내용들이 거짓이었다는 게다 드러났는데 예. 아, 이명박은 대통령이 되었고 음. 어, 시간이 지나가서 그냥 유야 무야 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자, 그렇다면 이제 BBK의 진실을 김경준 씨가 밝힌다는 건데 어떤 내용으로 밝힐까요? 사실 김경준 씨는 안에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김경준 씨가 혼자서 얘기하는 거는 조금 힘이 부족하고요. 저는 에리카 김이 네. 좀 특별히 용기를 내줬으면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에리카 김과 이명박 전 대통령은 아시다시피 특별한 관계였습니다. 네. 아주 특별한 관계였어요. 정말 특별한 관계. <laughs> 남녀 사이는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네. 굉장히 특별한 관계였고, 그 관계 때문에 김경준 씨가 들어와서 새로운 개념의 회사를 하겠다고 BK를 열었는데, 음. 그게 그 김경준은 그냥 그 펀드 매니저였고, 그 중간에 돈을 왔다 갔다 그 운용하는 사람이었고, 돈을 모아준 사람은 모든 게 이명박 대통령이었고, 이명박 대통령이 지인들이 움직였던 겁니다. 그래서 음. 이명박 대통령이 돈과 회사를 만들어 놓고 그 돈을 운용하던 사람이 김경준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 주인이 누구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예. 어, 검찰에서는 무조건 다, 아, 이거는 이명박은 아무런 관계가 없고, 김경준이 다 사기, 사기쳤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음. 이명박 대통령이 직접 자기가 이거 BBK를 세웠고, 자기가 어떻게 했고, 신개념의 그 뱅크를 열었다고 얘기한 증언도 있지 않습니까? 자백이. 예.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 사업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어떻게 마무리됐고, 어, 김경준 씨가 감옥에 있는 상황에서 돈을 이명박 씨한테 돌려줬지 않습니까? 시스 계좌에서 돈을 찾아서. 예. 그때, 어, 미국 연방. 그 법원에서 돈을 주지 말라고 판결을 내렸어요. 이거는 피해자들 것이지 주주들의 것이지 이명박의 것이 아니라고 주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명박 대통령한테 돈을 보냈습니다. 김경주 씨 측에서 그리고 에리카 김은 조용히 들어와서 자기한테 걸려있던 그 기소 내용들 혐의를 다 벗어버리고 들어왔다가 그 모든 혐의를 벗어버리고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검찰을 움직여서 에리카 김의 기소를 봐줬던. 그리고 돈을 보냈던 그 뒷얘기가 누가 BBK의 주인인지 밝혀줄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에리카 김 씨가 이제 입을 열어야 될겁니다 네. 에리카 김드나 얼른 빨리 말해 이제 됐어 괜찮아 <laughs> MB 다 끝났어 <laughs> 아니 에리카 김이 미국에서 뭐 변호사 자격증을 박탈당했나요? 자격 정지되고 그 예. 조용히 계세요 그그 그 부분도 저기 플리바겐을 통해 통해서 음. 정리된 걸로 압니다. 지금 에리카 김 씨는 다른 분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그래도 동생과 가족을 위해서 이제는 말을 해야 될것 같아요. 음. 어 에리카 김 씨가 얘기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검찰이 특별히 굉장히 크게 위협을 해서 에리카 김 씨가 숨었습니다. 음. 그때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호텔을 예약해 놓고 온 상태에서. 어, 기자회견문까지 작성했었어요. 그런데 한국검찰에서 너무 강력하게 그 위협을 하는 바람에 에리카 김씨가 들어갔는데, 음. 이제, 어, BBK에 대한, 음. 이명박에 대한 진실을 밝힐 때가 된것 같습니다. 예. 아니, 그, 주진우 기자님 보시기에, 예. 어, 어떻습니까? 이명박이 이 BBK 주가 조작 사건 아닙니까? 이래서 수많은 예. 음, 투자자들에게 손해를 입히고, 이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분도 생겼고요. 예, 예. 이, 이명박에게 만약 혐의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된다면, 새로운 지식이 드러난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처벌할 수 있습니까? 이명박과 BBK 관계에 대한 혐의가 새롭게 드러나는 걸 떠나서 혐의가 100가지도 넘습니다. 아... 이, BBK가 이명박 거라는 그 증거들은 만 가지도 넘습니다 하지만 그 <laughs> 검찰이 다 외면하고 덮어버리고 사실을 왜곡했습니다 그런데 진실을 밝혀져서 수많은 억울한 피해자들의 그 누명은 벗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해자들한테 손해를 이렇게 보상해 주진 못하더라도 일단 잘못했다고는 하고 누가 잘못했는지는 얘기해야 될거 아닙니까. 예. 어, 진실 규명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요. 예. 그 진실 규명이 어느 정도 진전이 된다면 어 이명박한테 그 처벌 그리고 손해 배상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니 정봉주 의원이 사실 억울하게 감옥에 갔는데, 예. 그분에 대한 재심 청구 이게 뭐 무의미한 것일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10년 동안 정치 못하게 만든 이런 피선거권 제한 이거는 풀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이건좀 진실 규명 차원에서도 해결돼야 되는데. 예. Yeah. 어 정봉주 의원은 뭐 어, 깊이가 있지는 않았어요. 비비 k 에 대해서 하지만 열심히 하던 사람이었고 무엇보다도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이 주장한 그 의혹 제기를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감옥에 1년 갔고 누구는 대통령에 대해서 처벌도 받지 않고. 아예 혐의를 묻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법의 형평성, 공정성 차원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이 부분도 어, 밝혀져야 된다고 봅니다. 예. 어, 하여간 진실이 드러난다면 정봉주 의원에 대한 이런 억울한 음, 판단 이, 뒤집을 수 있다 이 말씀이죠. 네네, 정봉주는 억울합니다. 정봉주는 그 진실을 얘기하고 감옥에 간 정치인입니다. 예. 아니, 사실 또 대선 국면에서 대선 후보가 주가 조작에 연루됐다라는 의혹 이것도 제기하지 않는다면 사기꾼이 대통령이 될수 있는지를 열어주는 거잖아요. 네, 네. 그 검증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이명박은 강을 파서 그리고 자원 외교라는 명목으로 음. 외국에 돈을 퍼주면서 돈을 다 빼돌렸다고 저 보고 있습니다. 주진우 기자님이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이명박을 내 손으로 감옥에 보낸다. 네. 어, 이게 아주 어, 지금 SNS에서 두루두루 공유되고 있는 언급인데 어떻게 이명박 자기가 내 손으로 정권 재창출하고 있겠다고 해서 제가 한 말인데 진실을 예. 어, 따라가 보면요. 예. 이명박이 있습니다. 음. 온갖 못된 돈을 따라가 보면 음. 어, 거기에 이명박의 돈이 있습니다. 예. 이 모든 악행에 이 권력이 돈만 보고 못된 짓을 한 모든 부분에 이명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명박은 반드시 감죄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 예. 그 어떻게... 정권 바뀌면 바로 보도를 통해서 이명박의 범죄를 들춰내실 생각이십니까? 어, 조금 쉬었다가요, 바로 하겠습니다. 아, 조금 쉬었다 얼마, 어, 언제쯤? 조금만 쉴게요. 아, 조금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네, 이명박 각하에 대한 충정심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명박 각하에 대한 충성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확실히 보낼 수 있습니까? 어 보내야죠. 어. 네. 대략 얼마나? 돈을 꽁쳐둔 걸로 보면 됩니까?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제, 이제 저는 가봐야 됩니다. 지금. 모르는 게 아니라 말씀을 못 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 네. 이 단계에서. 나중에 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나중에 하신다는 알겠습니다. 말씀. 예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유, 이긴 시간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니 그백목항에 갑자기 가시는 이유는 마음이 답답해서다라고 하셨는데 그 세월호 관련 취재도 굉장히 깊이 하셨잖아요. 네네, 그 답답해서가 아니라 음. 좀 마음에 계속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예. 이와 관련한 어떤 진실을 파고들고 계시죠, 지금? 예예, 예, 그렇습니다. 음. 언제쯤 결실을 볼수 있을까요, 보도를 통해서? 이제 좀 끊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뭐하이간 아, 기대는 하겠습니다, 잔뜩. 예예. 예. 무탈하게 올라오십시오. 예예. 예. 예, 감사합니다. 김기동 검사입니다. 예. 김기동 검사는 얼마 전에 노승일 씨가 청문회에 나와서 차은택의 뒤를 봐주던 검사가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은 김기동이었다 이렇게 진술했죠. 아. 동일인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아니 그 저도 그때 일이 기억이 나는데 이면계약서와 관련해서 이거는 그냥 내가 만들어낸 거다. 이명박은 무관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김경준 씨가 자백을 한 그런 상황이 되면서 예, BBK가 아예 김경준의 사기극으로 그 끝났는데 예. 사실은. 그 이면 개역사를 하나 들고 오면서 이게 모든 사실을 밝혀줄 것이다 이렇게 들어왔었어요. 완전히 황당하게 입장을 180도 바꾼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는 에리카 김 씨하고 김경준 씨하고 사실을 얘기하겠다고 얘기하다가 네. 갑자기 진술이 바뀌면서 거짓말쟁이가 되면서 네. 어, 검찰이. 이명박을 제외하고 그다음에 예. 김경준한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웠었죠. 제가 그때 LA에서 에리카 김 씨를 만나고 예. 에리카 김 씨한테 입수한 메모를 한장그 공개했었습니다. 그래서 예. 검사들이 이명박을 두려워해요. 예. 이명박 이름을 빼주면 자기야 3년만 살게 해주겠대안 그러면 7년 형치위원회라고 말이 많았는데 예. 그때도 조사한 결과 그 도장은 진품이 맞았어요. 그러나 몇개 도장 중에 하나였었죠. 이갑 음. 도장이 아니라. 예. 그래서 그 이면 계약서는 진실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근데 나중에 밝혀졌죠. 기획 입국설도 그렇고 음. 그다음에 교도소 편지도 그렇고 김경준을 그 음해하던 그런 모든 내용들이 새누리당에서 주장하던 거의 모든 내용들이 거짓이었다는 게다 드러났는데 예. 아, 이명박은 대통령이 되었고 음. 어, 시간이 지나가서 그냥 유야 무야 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자, 그렇다면 이제 BBK의 진실을 김경준 씨가 밝힌다는 건데 어떤 내용으로 밝힐까요? 사실 김경준 씨는 안에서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김경준 씨가 혼자서 얘기하는 거는 조금 힘이 부족하고요. 저는 에리카 김이 네. 좀 특별히 용기를 내줬으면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에리카 김과 이명박 전대통령은 아시다시피 특별한 관계였습니다. 네. 아주 특별한 관계였어요. 정말 특별한 관계. <laughs> 남녀 사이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굉장히 특별한 관계였고 그 관계 때문에 김경준 씨가 들어와서 새로운 게 이렇게 하면서 뒤에서 그 검사가 회유 협박하는 부분을 통과했었죠. 그 BBK 메모는 BBK 특검으로 이어졌었는데 그때 어, 정권 초기였지 않습니까? 예. 아, 아시다시피 인수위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임명박 대통령 당선자가 가장 힘이 있을 때여서 예. 검사들이 벌벌 었고 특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음. 꼬리곰탕 한 그릇 먹고 수사를 <laughs> 끝내버렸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 지금의 그 박영수 특검과 비교해보면 정말 보잘것없는 특검이었습니다. 그때. 그 특검은 다시 특검을 해야 될 정도였습니다. 예, 특검을 상대로 특검을 해야 될 그런 지경의 특검이었는데 자 그렇다면 은 김경준 씨가 이제 뭐 진실을 폭로하겠다. 8년 만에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그렇다면 그 이면 계약서는 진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이면 계약서는 진본이라고 그때도 얘기가 돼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도장이... 예. 뭐, 인감도장이 아니다, 뭐, 뭐가 아니다, 이게 조작됐다, 이게, 그때 그, 새누리당의 클린정치위원회라고, 네. 홍준표 지금 후보가 <laughs> 꾸려서 했었습니다. 항상 그래서 틀린 정국에 남아서 진실을 밝히고 싶다는 얘기를 가족과 그리고 주, 지인들한테 전했는데, 그게 무시된 채로 청주 외국인 보호소에 하루 인계됐다가 내일 그 아시아나 항공편으로 그 미국으로 추방됩니다. 아. 뭐, 미국으로 추방돼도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길은 열려 있지 않습니까? 네, 얼마든지 있죠. 예. 어, 사실, 김경준 씨는 BBK의 주범이, BBK의 주인이 이명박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예. 서류를 하나 들고 왔었어요. 그러니까, 음. 이면 계약서였죠. 김경준 씨와 이명박 씨 간에 이렇게 BBK, 그러니까 LK 이뱅크 관련된 서류를 하나 가져왔었는데, 예, 예. 검찰에서 어, 당신이 이명박을 빼주면. 예. 조금만 살게 하겠다. 그리고 누나나 가족들이 불리익을 당하지 않겠다. 이런 회유를 하면서 자기의 진술을 번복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면 계약서에 대한 진술을 번복하면서 김경준이 거짓말쟁이가 됐죠. 그러면서 이명박은 자유로워졌고, 김경준 씨가 모든 죄를 다 본인의 것으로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갔죠. 그때 아... 주인 검사가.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 그 사실 김경준 씨 출소 소식은 우리 주진우 기자께서 페이스북에 올리시기 전에는 아무도 몰랐어요. 단독 페이스북이었습니다. 아 단독 페이스북 포스트. 네. 예. 자 일단 김경준 씨가 만기 출소했다는 것도 사실 좀 놀랍습니다. 김경준 씨가 지금 감옥에 간지가 8년이 넘었어요. 예. 8년이 넘고 9년이 다 돼가는데요. 예. 사실은 8년 복역을 하기로 했는데 100억 원을 그 추징금을 내지 못해서 노역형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게 다 끝난 게 어제였습니다. 아 하루 얼마씩 해서 노역이었어요? 네, 하루 2천만 원씩 했습니다. 야 이거 황제 노역이란 이야기 들을 법한데요? 그렇습니다만 그렇게 그 법률이 정한 바에 따라서 노역을 하고 지금 노역이 끝나서 만기 출소하게 됐습니다. 예, 만기 출소를 했는데 곧바로 또 추방이 됐죠? 네 외국인 가운데 이렇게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 좀 문제가 있을 경우는 그 감옥에 살거나 감옥에 살다가 추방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예. 이 경우는 조금 특별한 것이 김경준 씨가 한국에 남고 싶다고 얘기했어요. 아.